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게임 개발을 공부하는 베르입니다. 이번에는 강좌가 아니라 간단한 공지 하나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유니티에서는 봄 시즌에 스프링 세일, 블랙프라이데이 시즌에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이라는 이름으로 1년에 두 번 대규모 에셋스토어 세일을 진행합니다. 이 기간에는 에셋스토어에 올라온 asset 중에 인기 있는 asset 수백 가지를 크게 할인해주는 행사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행사 기간 중에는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홍보하기 위해서 live commerce라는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live commerce 진행에 제가 섭외되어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홍보와 함께 게임 개발에 유용한 asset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게 될 겁니다. 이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은 11월 15일부터 12월 5일까지 진행되며 유니티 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16일 저녁에는 제가, 18일 저녁에는 골드메탈님께서 live commerce를 진행하게 됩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그날 유니티 코리아 채널에 방문하셔서 live commerce 스트리밍을 시청하고 저와 골드메탈님께서 소개해드리는 개발에 도움되는 asset들을 보시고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을 통해서 필요한 asset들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상 베르의 게임 개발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